안녕하세요. 디지털로 자기성장을 돕는 Digital Dabler입니다. 오늘은 사진 속에 사진 넣는 방법으로 간단하게 사진을 합성하는 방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콜라주라고도 하는데요. 다른 어플 설치 없이 아주 손쉽게 갤럭시 스마트폰 기본 기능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갤러리로 이동을 해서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하나 가지고 오겠습니다. 저는 오늘 인터넷에서 제가 다운받은 이쁜 사진을 제가 가지고 있는 사진을 합성해서 성탄절 카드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샘플 사진은 웹사이트에서 무료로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느껴지는 그런 사진을 다운받아 준비했습니다. 사진 다운받는 방법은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다운받은 갤러리 사진을 터치하고 아래쪽에 연필 모양 편집 앱을 터치합니다. 그러면 위쪽에 사진이 보이고 아래쪽 여러 가지 편집 메뉴들이 같이 보이는데요. 이 중에 합성을 할 수 있는 메뉴는 스마일 모양의 연필 버튼이 있는 아이콘입니다. 눌러보면 위쪽에 또 다른 메뉴들이 보이죠? 이 중에 스티커가 합성할 수 있는 콜라주 편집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티커를 선택해 볼게요. 그리고 아래쪽 여러 가지 아이콘 중에서 꽃 모양의 갤러리 아이콘을 터치해 주세요. 처음 스티커를 만들 때는 스티커 만들기 메뉴가 나타나는데요. 눌러서 보면 갤러리로 이동이 됩니다. 사진 속에 넣을 이미지를 선택해 볼게요. 저는 아이 사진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합성할 사진을 선택합니다. 그럼 자동으로 스티커로 합성할 사진이 선택이 되는데요. 자동으로 배경이 지워지고 인물만으로 스티커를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을 누르면 스티커의 스타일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테두리가 있는 윤곽선, 더 선명한 컷아웃, 빈티지, 만화 스타일들이 있어서 원하는 스타일을 선택해서 만들 수 있는데요. 저는 원본을 그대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원본을 터치한 상태에서 완료를 누르면 스티커로 저장했어요 라고 뜨고 사진 위에 사진이 넣어진 상태가 되었습니다. 올려진 사진 모서리에 흰 점을 누른 상태에서 늘리거나 줄여서 크기를 조정할 수 있고 터치한 상태에서 원하는 곳으로 이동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방향을 틀어서 회전도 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곳으로 이동시켜 크기를 조정하고 이렇게 배치를 해볼게요. 자, 그럼 배경사진에 아이의 모습이 합성이 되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저장을 해볼 건데요. 만약에 이 상태에서 저장 버튼을 누르게 되면 원본 사진의 덮어쓰기 형태로 저장이 되어서 원본은 사라지게 됩니다. 원본을 남기고 새롭게 또 하나의 사진을 만들고 싶다면 상단 점 3개 버튼을 눌러서 다른 파일로 저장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갤러리에 새로운 사진으로 합성된 사진이 저장되었습니다. 다음은 사진을 동그랗게 만들어서 합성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스티커로 만들 사진을 먼저 불러오겠습니다. 갤러리에서 아이 사진을 하나 선택하고 마찬가지로 하단 연필 버튼을 눌러주세요. 편집 버튼이죠. 그러면 화면이 편집창으로 변환이 되었습니다. 아까는 스마일 아이콘을 눌러서 스티커를 만들었지만 이번에는 동그란 사진 스티커를 만들기 위해서 바로 옆에 4개의 도형 아이콘을 눌러서 만들어야 하는데요. 위쪽에 여러 개의 메뉴 중에서 영역 자르기를 선택하면 도형 모양이라고 있습니다. 이 메뉴를 터치해서 선택해주면 되는데요. 바로 편집 화면에 동그라미 모양이 생겼죠. 이외에도 네모, 세모 모양, 하트, 별 모양 등 다양한 모양으로 스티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원 모양으로 선택을 하고 네 귀퉁이에 있는 흰색 점을 눌러서 크기와 위치 조정을 해줍니다. 밝게 표시되는 영역이 스티커로 만들어지는 거니까 원 안에 아이의 모습이 잘 보이도록 터치해서 조정해주고 다음을 터치합니다. 그러면 원에 테두리를 넣을 수 있는데요. 위쪽 메뉴를 좌우로 움직여서 테두리의 두께를 조절해 줄 수 있고요. 아래쪽 색상 메뉴를 눌러서 색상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점 3개 버튼을 눌러서 다른 이름 파일 저장을 선택하고 저장합니다. 그러면 원본은 그대로 남아있고 원 모양으로 만들어진 스티커 사진이 완성되어서 갤러리에 저장되었습니다. 다시 인터넷에서 다운로드 받은 사진 위에 동그랗게 만든 아이 사진을 넣어서 합성해 보겠습니다. 다운받은 이쁜 사진을 터치해서 열어주고 연필 아이콘을 눌러서 편집 모드로 전환합니다. 그러면 또 이렇게 선택한 사진이 보이면서 편집 화면으로 바뀌었습니다. 하단 스마일 모양 아이콘을 터치해 줍니다. 그리고 스티커를 눌러서 아래쪽에 꽃 모양 갤러리에 아이콘을 터치해 줍니다. 스티커를 한번 만들어 놓으면 이 갤러리 아이콘을 눌렀을 때 왼쪽에 플러스 아이콘이 생성되는데요. 이번에는 이 플러스 아이콘을 눌러서 조금 전에 동그란 사진으로 저장했던 사진을 터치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아까와 같이 여러 스티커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는데 이번에도 원본을 그대로 사용해 보겠습니다. 원본이 선택된 상태에서 다음을 누르면 바로 동그란 사진이 위에 올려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서리의 흰 점을 이용해서 크기 조정을 하고 방향도 바르게 하고 원하는 곳에 터치해서 가져다 놓습니다.
완성이 됐으면 오른쪽 상단 점 3개 메뉴를 눌러서 다른 파일로 저장을 터치합니다. 완성된 파일은 갤러리에 바로 저장이 됩니다. 아주 쉽게 원형 사진으로 만들고 합성까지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크리스마스 같은 특별한 날에 사용할 사진을 만들 때 마땅한 배경 사진이 없어서 적당한 사진을 구하고 싶을 때가 있을 수 있는데, 이럴 때 알아두시면 아주 유용한 무료 이미지 사이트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픽사베이라는 외국 사이트인데요. 조금 전에 사용한 이미지 같은 좋은 사진을 골라서 다운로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나 구글 같은 웹사이트 앱을 열고 검색어 입력창에 한글로 픽사베이라고 입력하고 돋보기 버튼을 눌러서 검색해 주세요. 검색 결과에 영어로 픽사베이 사이트가 바로 검색되어 보입니다. pixabay.com 주소를 확인하고 터치합니다. 중간 돋보기 모양이 있는 검색어 입력창에 원하는 내용을 입력해서 사진을 찾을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오늘 샘플로 사용했던 사진이 크리스마스 이미지였었는데 이런 느낌의 사진을 찾고 싶으면 입력창에 크리스마스라고 입력하면 되는데요. 검색어를 입력하고 자판에서 돋보기 버튼을 눌러주면 이렇게 다양한 느낌의 크리스마스 관련 사진을 찾을 수 있습니다. 화면을 아래로 쭉 내려서 보면서 마음에 드는 사진을 발견했다면 가볍게 터치해주세요. 사진을 터치하면 사진 위쪽에 다운로드 탭이 있습니다. 터치해주면 다양한 사이즈 화면이 나타나는데요. 이건 사진의 해상도를 나타내는 건데 숫자가 클수록 고해상도 사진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출력이 아닌 온라인상에서만 사용할 거라서 큰 해상도가 아니어도 괜찮으니까 기본으로 놓고 다운로드 받아보겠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다운로드를 한 번 더 눌러주면 아래에 다운로드를 시작합니다 라고 보이고 잠시 후에 파일을 저장했습니다 라고 뜨게 됩니다. 홈 버튼을 누르고 갤러리로 가서 보면 사진이 다운로드 되어서 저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갤러리에서 사진 스티커를 만들어서 합성하는 콜라주 기법의 편집 방법과 편집에 사용할 좋은 사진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연말연시가 다가오면서 인사할 곳도 많아지게 되는데 가족끼리 또 친구나 지인끼리 예쁘게 만든 콜라주 카드로 기분 좋은 추억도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여러분의 디지털 성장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업로드되는 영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설정해 주세요. 저는 또 좋은 영상 준비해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